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Captain DL입니다. 이번 비디오에서는 어떻게 터치 기능을 이용하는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홈에 들어가서 파트를 클릭하겠습니다. 거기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스크립트를 넣고요. 거기에 script parent touched. 이 터치 기능은요, 어떤 물체 아니면 인체가 이 파트를 만졌을 때 이 기능을 실행하게 하는 function 기능입니다. Connect function, 그리고 이 괄호 사이에 hit을 쓸 겁니다. 이 hit은 저절로 이 파트를 만지는 물체로 저장이 됩니다. Enter. 그리고 print hit. 이 print hit은요, 이 파트를 만지는 물체 이름을 저절로 아웃풋에 나올 겁니다. 게임 안에 들어갈 때 저절로 아웃풋에 base plate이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 파트가 이 base plate 저절로 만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제가 제 아바타가 이 파트를 만지면요, right lower leg, right foot이 써 있을 겁니다. 제 발 아니면 제 다리가 이 파트를 만졌기 때문입니다. 자, 이제 이 기능을 이용해서 인체만 만졌을 때 프린트를 하는 기능을 만들겠습니다. 그래서 if hit parent, 이 파트를 만지는 파트의 parent가 find first child humanoid라는 물체를 갖고 있다면요. 모든 인체는 humanoid라는 object를 갖고 있습니다. Then 그리고요, print hit parent. 이 print statement는요, 이 캐릭터의 이름을 아웃풋에 나타나게 할 것입니다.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게임 안에 들어왔습니다. 이제는 아웃풋에 base plate라고 뜨는 게 없습니다. 제 아바타가 파트를 만진다면요, VIPsmem 제 아바타의 이름이 저절로 뜹니다. 이 기능을 이용해서 아주 재미있는 것들을 만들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 휴머노이드의 속성을 바꿔서 이 캐릭터의 점프 아니면 HP를 바꿀 수 있습니다. 게임 안에 들어가면요, workspace 밑에 VIPsmem 그 아바타 휴머노이드가 있습니다. 밑으로 내려가면요, 게임 밑에 health HP 그리고 walk speed, 그 캐릭터의 스피드입니다. 그리고 그 점프 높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먼저 캐릭터의 스피드를 바꾸겠습니다. 원래 디폴트, 원래 정상 스피드는요, 16입니다. 그러니까 저는 35로 바꾸겠습니다.
플레이 버튼을 누르고요. 제가 이 파트를 만졌을 때 갑자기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는 kill brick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원래 어떤 아바타의 HP는 100입니다. 근데 그걸 0으로 하면은 그 아바타는 저절로 죽게 됩니다. 그걸 health 0으로 하면요. 제 아바타가 파트를 만졌을 때 죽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기능을 이용해서 그 아바타의 다리 아니면 팔 같은 거를 천천히 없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. Hit dot transparency. Transparency는 투명도를 얘기합니다. 투명도가 1이면은 완전 투명하고요. 0이면은 불투명합니다. 1로 할게요. 그리고 이 파트를 더 크게 만들겠습니다. 이 정도 사이즈로. 네. 테스트를 해보면요. 제 아바타가 이 파트를 만질 때 천천히 제 아바타의 몸이 투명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완전히 투명해졌죠? 여기 있는 왕관이나 액세서리는 원래 파트 안에 있지 않아가지고 그거는 다르게 변경시켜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비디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